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실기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도면 해석 강의. 자, 오늘 살펴볼 도면은 자, 플로트리스 스위치를 이용한 급배수처리장치 자, 아홉 번째 도면입니다. 뭐 지난 시간에 했던 도면과 마찬가지로 뭐 급수 또는 뭐 배수 처리장치, 뭐 급배수 뭐 처리장치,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플로트리스 스위치를 한 개 쓰는 도면이고요. 조금 기존에 했던 부분과 시퀀스도는 조금 유사한데 배관 쪽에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자, 배관 도면 쪽을 위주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도면은 급배수처리장치 아홉 번째 도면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뭐 시퀀스도는 기존에 했던 부분과 조금 유사하게 뭐 select switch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흘러갈 것 같고요. 자, 조금 특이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자, 배관도입니다. 자, 배관도에 보시면 첫 번째로 좀 특이한 부분이 지금 단자대를 기준으로 해서 약간 조금 갭을 두고 작업을 하게끔 어, 오십 밀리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죠. 어, 갭을 두고 작업을 하게끔 각 네 개의 단자대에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여기 좀 작업을 하실 때 여기에 라인을 맞춰서 어, 제도를 하시고 작업을 하시고요. 이쪽에다가 표기를 좀 해주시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음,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이 되시는 부분이 아마 새들 위치가 조금 고민이 되실 것 같고요. 어, 새들 위치에 기본적으로는 지금 단자대가 이렇게 있으면 관이 이렇게 나간다고 했을 때, 어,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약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규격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은, 어, 지금 관을 중심으로 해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졌기 때문에, 그죠? 이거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기준을 두시고 작업을 하실 때 새들 위치는 여기서 관 끝에서 삼에서 여기 보시면 이 정도쯤에 예, 삼에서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새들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조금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은요. 자, 이 부분에 보시면 지금 이구 박스가, 이구 박스가 두 개가 세로로 이렇게 결선이 되어 있죠. 그리고 한쪽 부분은 지금 select switch 밑에 있는 부분은 캡 홀더라고 해가지고요. 마개를 통해서 막고, 그러면 결국에는, 어, 사용을 하지 않는, 음, 그런 부분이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거의 이제 삼 구 박스 작업처럼 해주시면 되는데요. 컨트롤 박스를 보시면 위아래 부분에 약간 구멍이 나 있죠. 어, 그 부분을 통해서 두 개를 나란히 이어 붙여 주시고, 아, 이쪽 한쪽은 막아서 이쪽은 select switch만 작업해 주시고 밑에 피비 원과 피비 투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치, 어, 삼 구 박스처럼, 어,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도면을 제일 처음 봤을 때 제일 먼저 확인하실 거 selector 스위치 확인하셔야 되죠. 자, 왼쪽 수동, 오른쪽 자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회로선은 지난번에 했던 자, Y 델타, Y 델타와는 좀 다르게 그냥 일반적으로 평범한 두 개의 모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음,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플로트리스 스위치는 플로트리스 스위치 에프엘에스는 한 개 사용해서 어, 급수와 배수를 각각 어, 어, 동작을 시키는, 동작을 시키는 그런 회로입니다. 자, 그래서 어, 수동일 때는 지금 수동일 때는 어, 피비 투를 눌러서 급수 뭐 동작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피비 원을 눌러서 급수 정지를 시키고요. 자, 자동일 때, 자동일 때 보시면 자, 플로트리스 스위치가 제일 처음에 비접점에 가 있기 때문에 급수 동작을 먼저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수위가 어느 정도 검출이 됐을 때 에프엘에스 접점이 이렇게 바뀌게 되면서 배수 동작을 하다가 타이머에 의해서 배수 동작을 멈추게 되는, 자, 그런 동작을 하는 도면입니다. 자, 그러면 시퀀스도부터 한번 차례대로 한번 핀번호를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시퀀스도인데요. 지난번에 했던 도면과 아주 유사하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핀번호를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 이오씨알 보이시죠? 자, 이오씨알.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엠씨, 그 다음에 여기 엠씨 원, 엠씨 투. 자, 여기를 보시고 핀번호 확인해서 부여해 주시면요. 자, 일, 이, 삼, 칠, 팔, 구. 자, 그 다음에 엠씨 쪽도 일, 이, 삼, 네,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번 이렇게 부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전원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오씨알 전원부 육 번, 십이 번이고요. 엠씨 전원부 육 번, 십이 번, 팔 핀 릴레이 전원부 자, 이 번, 칠 번이죠. 자, 팔 핀 플로트레스 스위치 전원부 오 번, 육 번입니다. 자, 그 다음 플리커 릴레이 이 번, 칠 번이죠. 자, 타이머 역시 이 번, 칠 번입니다. 자, 그래서 육 번, 십이 번, 그 다음 이 번, 칠 번, 육 번, 십이 번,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 그 다음에 육 번, 십이 번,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자, 이렇게 번호 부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오씨알 부분 시작할게요. 이오씨알 부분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 공통이죠. 자, 십 번 처리하고요. 이쪽에 사 번, 이쪽에 오 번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리커죠. 자, 플리커 릴레이 공통 부분 추출해 볼까요? 자, 이쪽에 보시면 플리커 릴레이 공통 있고요. 자, 여기에 팔 번 부여해 주시고요. A 접점에 육 번, B 접점에 오 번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엠씨 원에 A 접점 있죠? 자, 사 번, 십 번. 자, 엠씨 원 A 접점은 어디 있죠? 자, 엠씨의 내부 결선도 보시면 A 접점 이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핀번호 사 번, 십 번이죠. 자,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릴레이, 릴레이 A 접, 릴레이의 A 접점, 릴레이, 릴레이 A 접점은 일 번, 뭐 삼 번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팔 번, 육 번 또는 육 번, 팔 번, 삼 번, 일 번 뭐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이머죠. 자, 타이머 B접점 한번 살펴볼게요. 타이머 B접점은 팔 번, 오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제 에프엘에스 한번 볼게요. 자, 에프엘에스 이쪽 기준으로 해서 지금 이쪽이 기준점이죠. 자, 기준점이 있고 이쪽으로 A 선택, 이쪽으로 B 선택이죠. 자, 그래서 플로트리스 스위치 결선도 보시면, 자, 공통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사 번 놓여져 있고요. 자, 사 번 이렇게 놓여져 있고 A 접점 선택은 지금 쭉 따라가시면 A 접점은 삼 번이죠. 자, 그래서 A 접점 삼 번, B 접점 이 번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좀 많이 익숙해지셨죠? 자, 에프엘에스 지금 검출, 수위 검출부죠? 수위 검출부 칠 번, 팔 번, 일 번 순으로 이 번, 이, 이, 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칠 번, 팔 번, 일 번 이렇게 달아주시면 내부 핀번호는 완료가 됐고요. 자, 이제 배관도 보면서 한번 핀번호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관도가 이렇게 나왔죠. 자, 이게 가운데다가 선을 그어야 되는데 가운데가 좀 넘어갈 것 같은데 요 살짝 밑에다가 그을게요. 자, 가운데 선을 그시고요. 자, 위쪽은 동그라미, 아래쪽은 세모 꼭 이거 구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구분을 해주셔야지 이렇게 헷갈리지 않고, 특히 이 부분을 어, 동그라미 세모 부분을 체크를 잘못하면 어, 쇼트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퓨즈가 이렇게 펑 하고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 꼭 유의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selector 스위치가 제일 먼저 있죠. 자, 그 다음에 피비원과 피비투가 이쪽에, 자, 이쪽 부분이죠. 제일 먼저 달려있는 부분인데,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지금 어, 이쪽 부분이죠. selector 스위치 여기 있고요. 피비원 여기 있고 피비투 여기 있습니다. 자, 음, 피비, 지금 selector 스위치, 어, selector 스위치의 수동 부분 보시면요. 수동 부분, 수동 부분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이쪽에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 있죠. 그죠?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지금 두, 이구 박스가 두 개씩, 아, 이구 박스가 지금 어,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있는데 어차피 이쪽이 하나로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다 같은 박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홈이 있어 가지고요, 선이 이렇게 쭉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각각 있기는 하지만, 각각 있긴 하지만, 어, 공통선 처리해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게 지금 각각 떨어져 있기 때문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공통선 작업하시려면 지금 selector 스위치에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까다롭다고 하시는 분들은 각각 번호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일단 selector 스위치 공통 부분에다가 선생님이 일 번을 부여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오토 부분이 이 번이죠. 자, 여기까지 됐는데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어, 삼 번, 사 번으로 작업을 할 건지 아니면 삼 번 하나로 퉁 칠 건지, 그죠? 삼 번 하나로 결선을 한꺼번에 해서 박스 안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결선을 해줄 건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 예를 들어서 삼 번이라고 작업을 했을 때는 박스 안에서 지금, 어, selector 스위치의 한쪽 부분, 그죠? 그 수동 부분이죠. 수동 부분과 지금 피비원의 A, 아, 피비투죠. 피비투의 A 접점의 한 부분을 이렇게 결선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박스를 넘어가는 작업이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어, 좀 작업에 익숙하신 분들은 그렇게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따로, 어, 지금, 어, 삼 번, 사 번 이렇게 삼 번 주시고 이렇게 사 번 따로 주시는 경우에는 따로 주시는 경우에는 지금 배선을, 배선을 한 개 더 넘겨서 그냥 여기다가 같이 연결을 하시고 S, 어, selector 스위치에 하나 연결하시고 또 하나 더 넘겨서 피비투 버튼 쪽에다가 연결을 하시고, 묶어주는 거는 요 단자대 쪽에서 이렇게 결선을 해서 묶어주면 주시면, 어, 작업을 조금 더 편하게, 음, 두 선을 넘기, 넘기긴 하지만 그래도 좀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본인의 숙련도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선생님은 일단은, 어, 지금 연결되어 있으니까 공통 삼 번으로 그냥 묶을게요. 자, 이쪽에 묶고 그 다음에 이쪽에 사 번, 음, 공통 피비투와 피비원은 가깝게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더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공통 묶어서, 어, 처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이렇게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관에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총 선이 다섯 개이고요. 또는, 어, 이쪽 그 어, 매뉴얼 부분이죠. 수동 부분을 두 개 선 처리하실 거면 총선은 여섯 개가 넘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작업을 좀 해보시고 조금 익숙하다 또 안 익숙하다 본인이 판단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티비 원 부분이죠. 티비 원 부분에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자, 이렇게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이렇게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와이엘하고 부저인데요. 옐로우 램프와 부저가 지금 이쪽 부분에 있죠. 자, 이쪽 부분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공통으로 묶어서 하나로 처리를 하고요. 어, 십 번이죠. 십 번 처리를 하고 이쪽에 십일 번, 이쪽에 십이 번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렇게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린 램프와 레드 램프가 있는데 그린 램프가 이쪽에 있고요. 레드 램프가 이쪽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밑으로 쭉 따라가 보시, 어, 따라가 보시면, 예, 뭐 걸리는 게 없죠. 그리고 같은 박스니까 공통 처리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십삼 번으로 공통 처리를 할게요. 거리가 머니까 각각 써주시고요. 십사 번, 십오 번 이렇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삼, 십사 번, 십오 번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쪽, 어, 배관 부분은 완성이 되었고요. 자, 아래쪽 부분은 지금 이쪽이 먼저죠. 자, 티비 투가 먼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티비 투는 모터 나가는 부분이니까 세모 일, 세모 이, 어, 세모 삼, 세모 사 이렇게, 어, 처리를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자, 그 다음에 티비 포 부분인데요. 티비 포는 지금 수위검출부 부분이죠. 이렇게 나오는 수위검출부 부분인데, 자, 이쪽에 오 번, 육 번, 칠 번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자, 오 번, 육 번, 칠 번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티비 쓰리 부분이죠. 모터 나가는 부분이니까 이쪽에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그 다음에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자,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일단은 전체적인 번호는, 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 부분 작업을 하실 때 조금 선택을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숙련도와 좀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질문을 마주, 많이 주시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접지 부분인데요. 자, 플로트리스와 모터의 접지 부분이 이렇게 있죠. 이 부분에 대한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지고 질문을 좀 많이 해주시는데요. 아, 이 부분은 지금 뭐 인터넷에 설명되는 부분이라든지 감독관들에 따라서 조금 의견이 갈리는 부분이라서요. 어, 일단은 첫 번째 경우는 전부 다, 어, 묶는 경우입니다. 이 지금 제어판 안에서, 제어판 안에서 이 단자대 부분, 이쪽에 접지 부분을 전부 다 묶어서 한꺼번에 이 일 번 핀과 이렇게 나가는 부분을 싹 묶어 가지고, 에, 처리를 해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이쪽은 모터 부분이고, 모터 부분은 보통 일종 접지 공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모터와 지금 이쪽은 모터 부분이죠. 모터 부분과 이쪽은 보조회로 부분이기 때문에, 자, 보조회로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접지 공사하는 부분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쪽은 특히 어, 수위 검출부기 때문에 물을 조금 닿아야 되는 부분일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 보통 이제 물이 수분이나 포함된 부분은 제 특 삼 종 접지 공사를 하기 때문에 각각 접지를 해줘도 무방은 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각각 접지를 해도 무방할 수도 있겠지만, 어, 감독관이나 또 다른 뭐 의견이 많으신 분들에 따라서는 아, 그냥 접지니까, 같은 접지니까 전부 다 묶어서 하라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요거는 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들어가셔서 어, 시험지에 나와 있는 어, 뭐 지시사항이라든지 또는 감독관 선생님의 지시사항을 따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뭐 이렇게 지금 일반적으로 쓰이는 뭐 기기 설비라든지 그런 경우는 지금 현재 각각 접지를 해야 되는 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맞는 것 같고요. 어, 기-, 실제로 설비가 지금 현재는 아니고 시험을 위한 도면이기 때문에, 시험을 위한, 어, 문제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시험지나, 어, 감독관의 지시사항을 따르는 것이, 어, 가장 정답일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아홉 번째 도면 플로트리스 스위치를 이용한 급배수회로 아홉 번째 도면 살펴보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